자, 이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같이 각 B가 사십오 도, C가 삼십 도, B가 삼 루트 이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C의 길이를, 자, C의 값을 물었습니다. 자, 대변과, 대각과 대변 사이의 관계죠. 자, <clears throat> 자, C의 값이라고 하면 요 C의 대변 에이비를 얘기하는 거예요. 헷갈리, 자, 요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얘가 C입니다. 자, 그러면 얘도 사인 법칙을 쓰시면 되겠네요. 자, 사인 사십오 분의 삼 루트 이는 사인 삼십 분의 C가 되죠. 자, 사인 사십오가 이분의 루트 이, 삼 루트 이 약분해서 육이 되고요. 자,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 C. 자, 얘는 이 씨가 되죠. 따라서 이 씨가 육이니까 약분해서 C는 삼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